생각이 현실이 된다. 나폴레온 힐. 1937년 한 남자가 책을 썼습니다. 그 책 1억 부 팔렸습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책. 성경 다음으로. 제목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저자 나폴레온 힐. 그는 20년 동안 500명의 부자를 인터뷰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 헨리 포드, 토마스 에디슨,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충격적인 비밀 하나. 모든 부자는 같은 것을 했습니다. 무엇을? 생각. 생각이 현실이 됐습니다. 믿으시나요? 생각만 바꿔도 부자가 된다는 게 1억 명이 증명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럼 이 생각부터 멈추세요. 생각만으로는 안 돼. 현실은 달라. 생각은 그냥 생각일 뿐이야. 이 생각을 하는 순간 평생 가난합니다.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달라질 겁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일까요? 생각만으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문제입니다. 생각은 그냥 생각이라는 생각이 가난을 만듭니다. 현실은 다르다는 생각이 현실을 막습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나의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나의 생각은 힘이 있습니다. 나의 생각이 미래를 만듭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이미 그 힘을 가지고 있어요. 나폴레온 힐은 20년 동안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1908년부터 1928년까지 500명의 부자를 인터뷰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 헨리 포드, 토마스 에디슨, 존 D. 록펠러, 그리고 1937년 책을 냈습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이 책 한 권이 1억 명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어요. 믿어주세요. 비밀은 단순했습니다. 생각을 바꿨습니다. 믿음을 가졌습니다. 행동했습니다. 그랬더니 현실이 됐습니다. 당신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댓글에 적어주세요. 나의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이 한 문장을 댓글에 적는 순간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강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믿어주세요. 당신 안에는 거인이 잠들어 있어요. 그 거인을 깨울 시간입니다. 당신은 특별한 사람이에요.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해왔나요? 나는 가난해. 나는 안 돼. 현실은 어려워. 생각만으로는 안 돼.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저도 그랬어요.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가난했을까요? 능력이 없어서? 아니에요. 운이 없어서? 아니에요. 환경이 나빠서? 그것도 아니에요. 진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생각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생각이 가난을 만들었습니다. 부정적 생각이 부정적 현실을 만들었습니다. 이 법칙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괜찮아요. 나폴레온 힐, 1908년 25살, 가난한 기자였습니다. 월급 50달러, 집도 없었습니다. 미래도 불확실했습니다. 하지만 앤드류 카네기를 인터뷰하는 기회가 왔습니다. 세계 최고 부자, 카네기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나폴레온 힐이 답했습니다. 네, 물론입니다. 카네기가 말했습니다. 그럼 생각을 바꾸세요. 생각이 현실이 됩니다. 나는 500명의 부자를 연구했습니다. 모두 같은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생각이 먼저입니다. 당신, 이것을 증명해 보시겠습니까? 무보수로 20년 동안 나폴레온 힐은 29초 동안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답했습니다. 하겠습니다. 카네기는 미소 지었습니다. 당신은 통과했습니다. 나는 60초 안에 답하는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29초 만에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부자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즉각적 결정. 그날부터 나폴레온 힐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괜찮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 후 20년 동안 나폴레온 힐은 500명의 부자를 인터뷰했습니다. 헨리포드, 자동차 왕, 토마스 에디슨, 발명왕, 존 D. 록펠러, 석유왕, 알렉산더그레이엄벨, 전화 발명가, 윌버라이트, 비행기 발명가. 모두에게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부자가 되는 비밀이 무엇입니까? 모두 같은 답을 했습니다. 생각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됩니다. 나폴레온 힐은 깨달았습니다. 아, 카네기가 맞았구나. 정말 생각이 현실이 되는구나. 모든 부자가 같은 말을 하는구나. 당신도 그랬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바꾸면 됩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1937년 나폴레온 힐은 책을 출간했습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Think and Grow Rich. 이 책에 20년의 연구가 담겼습니다. 500명의 부자의 비밀이 담겼습니다. 핵심 메시지는 하나였습니다. 생각이 현실이 된다. 당신도 지금 이 순간 깨달으세요. 당신은 용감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 안에는 무한한 힘이 있어요. 그리고 이 책은 폭발적으로 팔렸습니다. 첫 해 500만 부, 10년 후 2천만 부, 지금까지 1억 부 이상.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기계발서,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 왜일까요? 진짜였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정말 현실이 됐기 때문입니다. 수백만 명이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될 거예요. 믿어주세요. 당신은 강한 사람입니다. 왜 생각이 현실이 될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간단해요. 당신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양자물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관찰자가 현실을 만든다. 무슨 뜻일까요? 당신이 가난하다고 생각하면 뇌는 가난한 증거를 찾습니다. 당신이 부자라고 생각하면 뇌는 부자가 될 방법을 찾습니다. 신기하죠? 하지만 사실이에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일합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생각을 하는 사람은 부정적 생각을 하는 사람보다 성공 확률이 7배 높았습니다. 연봉이 평균 37% 높았습니다. 건강도 더 좋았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생각만 바꾸면 돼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일까요? 생각은 진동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은 에너지다. 에너지는 진동이다. 진동은 끌어당김이다. 같은 진동이 같은 것을 끌어당긴다. 부자의 생각은 부자의 진동을 만든다. 부자의 진동은 부를 끌어당긴다. 당신도 이미 알고 있어요. 당신 안에 그 지혜가 있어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목표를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목표 달성률이 10배 높았습니다. 뇌 스캔 결과 생각만으로도 뇌가 변했습니다. 생각이 뇌를 바꾸고 뇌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현실을 바꿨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면 당신의 뇌는 바뀝니다. 그러면 행동이 바뀝니다. 현실이 바뀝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인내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끝까지 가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가세요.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이제 구체적인 5가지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난한 생각을 멈추세요. 지금 당장 멈추세요. 괜찮아요. 어렵지 않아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구체적 방법입니다. 가난한 생각이 떠오르면 즉시 멈추세요. 어떤 생각? 나는 가난해. 나는 돈이 없어. 나는 안 돼. 이런 생각이 떠오르면 STOP. 크게 외치세요. 그리고 바꾸세요. 나는 풍요로워. 나는 부자야. 나는 할 수 있어. 처음엔 거짓말 같을 거예요. 괜찮아요. 그게 정상이에요. 계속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나폴레온 힐은 500명의 부자에게 물었습니다. 가난한 생각을 합니까? 모두 답했습니다. 아니요, 절대로. 가난한 생각이 떠오르면 즉시 멈춥니다. 그들도 처음엔 어색했어요. 당신처럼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연습하니 자동이 됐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도 그들과 똑같이 할 수 있어요. 피해야 할 것. 나는 가난해. 돈이 없어. 안 될 거야. 해야 할 것. 나는 풍요로워. 나는 부자야. 나는 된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당신은 생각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믿어주세요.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빛나는 사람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부자의 생각을 하세요. 매일 하세요. 의도적으로 하세요. 구체적 방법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각하세요. 무엇을? 나는 부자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가치 있다. 저녁에 잠들기 전에도 생각하세요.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더 좋을 것입니다. 하루 종일 생각하세요. 밥 먹을 때 감사합니다. 일할 때 나는 가치를 창출한다. 걸을 때 나는 부자의 에너지다. 힘들 거예요. 괜찮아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해낼 수 있어요. 나폴레온 힐은 500명의 부자에게 물었습니다. 하루에 몇 번 부자라고 생각합니까? 대부분 답했습니다. 수백 번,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항상 생각합니다. 나는 부자다. 피해야 할 것. 가끔 생각해. 힘들 때만 생각해. 해야 할 것. 매일 생각한다. 하루 종일 생각한다. 항상 생각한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풍요로울 권리가 있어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당신의 노력은 헛되지 않아요. 당신은 빛나는 사람이에요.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생각을 종이에 적으세요. 머릿속만 아닙니다. 종이에 적으세요. 구체적 방법입니다. 노트를 준비하세요. 매일 아침 적으세요. 무엇을? 나의 목표. 나는 연봉 1억 원을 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부자다. 현재형으로 적으세요. 미래형 아닙니다. 나는 된다 O. 나는 되고 싶다 X. 매일 읽으세요. 아침 저녁 100번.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진짜로요. 나폴레온 힐은 발견했습니다. 500명의 부자 중 98%가 목표를 종이에 적었습니다. 매일 읽었습니다. 하나도 빼먹지 않았습니다. 헨리 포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이에 적는 순간 뇌가 작동한다. 방법을 찾기 시작한다. 피해야 할 것. 머릿속으로만 생각해. 종이는 귀찮아. 해야 할 것. 매일 종이에 적는다. 매일 읽는다. 실천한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구체적인 사람이에요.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성공하는 사람이에요. 당신 안에 부가 있어요. 그 부를 보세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특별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생각과 일치하는 행동을 하세요. 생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행동하세요. 구체적 방법입니다. 부자라고 생각했으면 부자처럼 행동하세요. 어떻게? 부자는 학습합니다. 당신도 매일 1시간 배우세요. 부자는 투자합니다. 당신도 수입의 10% 투자하세요. 부자는 가치를 제공합니다. 당신도 먼저 주세요. 부자는 시간을 관리합니다. 당신도 계획을 세우세요. 부자는 건강을 지킵니다. 당신도 운동하세요. 생각, 행동, 현실. 생각만 하면 꿈입니다. 행동만 하면 방황입니다. 생각, 행동, 현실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행동하세요. 나폴레온 힐은 발견했습니다. 모든 부자는 생각과 행동이 일치했습니다. 부자라고 생각하면 즉시 부자처럼 행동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믿음이었습니다. 피해야 할 것, 생각만 하고 안 움직여. 나중에 할래. 해야 할 것, 생각하고 즉시 행동한다. 지금 당장 시작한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일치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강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성공할 사람이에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사랑받는 사람이에요. 다섯 번째, 부정적인 사람을 피하세요. 주변 환경을 바꾸세요. 생각을 지키세요. 구체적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이 있나요? 항상 불평하는 사람, 항상 비판하는 사람, 항상 안 돼라고 말하는 사람. 거리를 두세요. 냉정하게 당신의 생각을 지키세요. 대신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세요. 항상 격려하는 사람, 항상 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 꿈을 응원하는 사람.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선택하세요. 나폴레온 힐은 발견했습니다. 모든 부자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했습니다. 마스터마인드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서로 격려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 한 명이 긍정적인 사람 10명을 망친다. 환경을 지켜라. 피해야 할 것. 부정적인 사람과 계속 어울려. 모두 친구니까. 해야 할 것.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린다. 환경을 지킨다. 생각을 보호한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선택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귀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특별해요. 믿어주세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생각만 바꿔도 정말 부자가 될까? 현실은 그대로인데. 괜찮아요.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명확하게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잘못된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생각만 하고 행동 안 하기. 이것은 망상입니다. 둘째, 한두 번 생각하고 포기하기. 이것은 불신입니다. 셋째, 부정적 환경에 그대로 있기. 이것은 자기 파괴입니다. 올바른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생각하고 즉시 행동하기. 매일 부자라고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기. 둘째, 100일 동안 반복하기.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기. 셋째, 긍정적 환경 만들기. 부정적인 사람 피하고 긍정적인 사람 만나기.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직한 사람이에요. 당신은 진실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실제 사례를 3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들도 당신처럼 힘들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앤드류 카네기. 가난한 이민자 소년. 12살의 방직 공장 노동자. 주급 1.2달러. 하지만 생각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매일 생각했습니다. 매일 행동했습니다. 배웠습니다. 투자했습니다. 가치를 제공했습니다. 40년 후 세계 최고 부자. 순자산 3천억 달러 현재 가치. 두 번째, 헨리 포드. 가난한 농부의 아들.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습니다. 하지만 생각했습니다. 나는 자동차를 만들 거야. 모두가 비웃었습니다. 불가능해. 농부 아들이 무슨 자동차야. 하지만 헨리 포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일 생각했습니다. 매일 행동했습니다. 15년 후 포드 자동차 설립. 세계를 바꿨습니다. 세 번째, 토마스 에디슨. 귀가 들리지 않는 소년. 학교에서 쫓겨났습니다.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배울 수 없어. 하지만 에디슨은 생각했습니다. 나는 발명가가 될 거야. 매일 생각했습니다. 매일 실험했습니다. 1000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전구를 발명했습니다. 1093개의 특허, 세계를 밝혔습니다. 공통점이 뭔가요? 생각을 바꿨습니다. 매일 생각했습니다. 매일 행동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이 바뀌었습니다. 당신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당신도 그들처럼 강한 사람이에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빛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위대합니다. 당신은 소중해요. 진짜 부자란 무엇일까요? 표면적으로는 돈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생각이 다른 사람입니다. 생각의 자유가 있습니다. 부자처럼 생각하는 자유입니다. 믿음의 자유가 있습니다. 생각이 현실이 된다고 믿는 자유입니다. 행동의 자유가 있습니다. 생각대로 행동하는 자유입니다. 이것이 진짜 부자입니다. 당신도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당신은 생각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이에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생각을 바꾸는 게 어려울 겁니다. 괜찮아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1개월 후엔 자연스러워집니다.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3개월 후엔 믿음이 생깁니다. 당신은 성장하고 있어요. 자랑스러워요. 1년 후엔 현실이 바뀝니다. 생각이 현실이 됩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해냈어요. 나폴레온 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다면 이룰 수 있다. 생각이 현실이 된다. 1억 명이 증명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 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이미 비밀을 알았으니까요. 5가지만 실천하면 됩니다. 첫째, 가난한 생각을 멈추세요. 둘째, 부자의 생각을 하세요. 셋째, 생각을 종이에 적으세요. 넷째, 생각과 일치하는 행동을 하세요. 다섯째, 부정적인 사람을 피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강해요. 당신은 용감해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귀한 사람이에요. 당신 안에 성공이 있습니다. 그 성공을 깨우세요. 당신은 빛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특별해요. 믿어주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위대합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당신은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계속 가세요. 당신은 해낼 거예요. 당신을 믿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노트를 꺼내세요. 지금 당장 목표를 적으세요. 지금 당장 댓글에 적어주세요. 나의 생각은 현실이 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시작합니다. 이 고백을 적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이미 응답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동의하시면 오늘부터 생각을 바꿉니다를 함께 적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부자가 되는 모든 방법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이 당신의 전환점이 됩니다. 파이팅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